굴개 굴개 개구리. 푸르푸른 나뭇잎이 하늘을 가리고 반짝이는 연못이 반겨주는 푸르게 마을. 그곳에는 장난꾸러기 개구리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이름은 굴개. 굴개는 엄마가 개굴개굴 하고 부르면 꼭 굴개굴개 하고 거꾸로 대답했어요. 처음엔 귀엽다 했던 엄마는 점점 한숨이 늘어났죠. 에휴, 넌 진짜 뭐든 거꾸로야. 이름도 굴개가 딱이네. 굴개는 그렇게 이름이 지어졌고 말과 행동도 꼭 반대로만 했어요. 엄마가 물가에 가지마 하면 연못에 풍덩, 일찍 자자 하면 새벽까지 뛰어다녔어요. 어느 날 굴개는 연못에서 친구들을 만났어요. 바로 굴개, 토리, 그리고 핑구. 토리는 조심성 많은 개구리, 핑구는 항상 웃으며 친구들을 감싸주는 따뜻한 개구리였죠. 굴개가 큰 연못을 들고 와서는 굴개가 큰 연잎을 들고 와서는 장난을 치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나 지금 하늘을 날 거야.
에? 또 이상한 소리다. 토리가 말했어요. 굴개는 연잎을 등에 업고 연못 위에서 풍덩. 물보라가 잔뜩 친구들한테 튀었죠.
으아, 내 눈! 굴개야. 히히, 재밌잖아. 굴개 굴개.
핑구는 웃으면서도 걱정스레 말했어요.
굴개야, 너 너무 장난 심하게 치면 진짜 위험한 일 생길 수도 있어.
맞아. 토리가 눈을 찡그리며 말했어요.
너 지난번에도 혼자 늪지에 갔다가 진흙에 빠졌잖아. 너희 어머니께서 뭐라 했는지 기억 안 나? 에이, 난 괜찮다니까.
굴개는 배를 두드리면서 웃었어요. 그날 저녁 굴개는 엄마에게 또 한 번 당부를 들었어요. 굴개야, 뱀골 마을에는 절대 절대 가면 안 돼. 거긴 아주 아주 무시무시한 뱀이 산단다. 개구리 냄새만 맡아도 달려든대. 굴개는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어요.
그 뱀이 진짜 있을까? 그냥 겁주는 거 아닐까?
다음날 굴개는 토리와 핑구에게 슬쩍 말했어요.
얘들아, 나랑 잠깐 모험하러 갈래? 어디로?
핑구가 물었어요.
아, 저기 저 뱀골마을 근처에 가보자. 진짜 뱀이 있는지 궁금하잖아.
뭐라고? 토리가 놀라며 말했어요.
거긴 위험하다니까. 너희 어머니께서 뭐라고 했는지 기억도 안 나? 에이, 겁쟁이. 나 혼자라도 갈 거야.
굴개는 휙 돌아서며 말했어요.
굴개야, 제발 그러지 마. 진짜 이번엔 위험해.
핑구는 말끝을 떨렸어요. 하지만 굴개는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날 오후 굴개는 혼자 몰래 뱀골마을 근처로 향했지요. 그런데 풀숲 속에서 무언가 스르륵 스르륵 기분 나쁜 소리가 들렸어요.
어디서 개구리 냄새가 나는군.
쉿쉿 숨소리처럼 들리는 그 소리의 정체는 바로 무시무시한 뱀 까시.
으, 누구야?
굴개가 뒷걸음질 치자 까시가 고개를 쳐들며 말했어요.
푸르게 마을의 꼬마 개구리잖아. 너희 어머니가 그렇게 말렸을 텐데. 몰래 온 거지?
우와!
굴개는 도망치려 했지만 까시가 재빠르게 앞을 막았어요.
안 되지. 그냥 돌려보내면 재미없잖아. 난 오랜만에 개구리 간식이 땡기는데.
그 순간 내 아들 건드리지 마! 풀숲에서 굴개의 엄마가 뛰어나왔어요. 작은 몸이었지만 엄마는 굴개 앞을 가로막고 뱀과 눈을 마주쳤어요. 네가 또 나타났구나, 까시. 이번엔 절대 못 건드려!
흥, 또 너냐? 늘 끼어들고 방해만 하지. 그런데 이번엔 네 몸이 약해 보이는데?
까시가 몸을 꼬면서 다가왔어요. 엄마는 굴개를 뒤로 밀치며 외쳤어요. 굴개야, 도망쳐! 친구들 불러와! 어서! 굴개는 벌벌 떨면서 눈을 크게 뜨고 말했어요.
아, 안 돼. 엄마, 같이 가자.
어서! 굴개는 눈물을 꾹 참고 도망쳤어요. 다행히 핑구와 토리는 근처에서 굴개를 몰래 따라오고 있었어요. 굴개의 장난이 걱정되어 몰래 뒤따라왔던 거예요.
굴개야, 괜찮아?
엄마가 위험해. 세 친구는 용기를 내어 큰 바위에 올라가서 함께 소리를 질렀어요.
으아! 우리를 내버려둬!
푸르게 마을엔 친구들이 많다고!
엄마, 힘내!
뱀가시는 소란에 놀라 몸을 움찔했어요. 멀리서 다른 개구리들의 소리까지 들려오자 혀를 차며 말했어요.
참, 귀찮아졌군. 다음에 꼭 잡아먹어주지.
까시는 도망쳤고 굴개는 다시 엄마에게 달려갔어요. 하지만 엄마는 싸움으로 기운이 다 빠져 조용히 쓰러져 있었어요.
엄마, 굴개가 잘못했어. 이젠 거꾸로 말도 안 할게. 이제 엄마 말 잘 들을게.
핑구와 토리도 곁에서 울기 시작했어요.
굴개야, 우리 진짜 무서웠어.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하자.
며칠이 지나고 엄마는 천천히 눈을 떴어요. 굴개는 매일 곁을 지키며 말했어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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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야.
그리고 그날 이후 굴개는 말도 행동도 거꾸로 하지 않았어요. 장난도 줄고 친구들의 말에도 귀를 기울였죠. 푸르게 마을에서는 이제 굴개를 가장 용감한 개구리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